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학TV Silk road의 주병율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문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문학TV Silk road에서 정기 회원제를 운영하려고 합니다. 정기 회원에게는 기존 콘텐츠 이용은 물론 여러분들의 습작시 및 시창작 지도와 함께 시의 이해와 감상까지 디테일하고 밀도 있는 강의를 제공하고 또 다양한 콘텐츠를 복합적으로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. 회원 전용 실시간 방송은 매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진행되고요. 기존 음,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실시, 실시가 됐던 어, 실시간 방송은 그대로 유지하는 거로 어, 그렇게 갈 겁니다. 정기 회원에 대한 가입은 문학TV Silk road 유튜브 채널 가입란을 통해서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. 주블리펜 일, 주블리펜 이, 주블리펜 삼 이렇게 편의상 등급을 구분, 구분을 해 뒀습니다. 이 등급에 대한 구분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다만 자율회원 개념으로 구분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다양한 콘텐츠와 양질의 문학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으로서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